네, 대전 서구을 출신의 박범계 의원입니다. 증인들 위증하지 마십시오. 우리 저 김상만 증인, 김영재 증인 다 청와대를 갔다 오신 분들입니다. 김상만 증인은 보안 손님이라고 했는데 보안 손님이라는 건 대통령의 사생활과 관련해서 보안을 필요로 하는 손님입니다. 청와대 경호차장이 본의원의 질문에 최순실 차은택은 보안 손님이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오늘 김상만 증인은 보안 손님인 것 같다 얘기했습니다. 그랬죠? 진료 기록에 차명을 한 이유가 무엇냐? 오더를 간호사가 그렇게 하라고 했다. 병원 측에서 그런 것 같다. 병원 측이라는 건 차병원, 차움병원.
그렇습니다.
차광렬 증인, 누가 오더를 내렸습니까?
제가 그거는 잘 모르는 상황입니다.
차광렬 증인은 형사상 아무런 현재까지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서 위증을 하게 되면 이제 기록을 하게 됩니다. 누가 그렇게 오더를 내렸습니까?
제가 제가 병원의 그런 의료 상황에 대해서는 관여를 하지 않기 때문에.
김상만 증인, 누구로부터 받았습니까?
그때 그 처음 전 원장님인 저는 이정로 원장님한테 처음 소개를 받아서 진료를 하게 됐고요. 근데 이제 진
그 간호사는 누굽니까?
간호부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간호부장. 아무튼 병원 측이고 간호부장이네요. 그리고 아까 이모 원장이라고 얘기하셨죠? 이름이 누굽니까? 이성로?
이정로 원장
이정로 원장. 관저에 가보신 적 있습니까?
있습니다.
우리 김상만 의사는, 증인은 관저와 의무실, 파우더룸 이렇게 언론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의무실은 어디에 있는 의무실입니까?
의무실은 그 관저 들어가기 전에 그 이 층에 있는 의무실이고요.
그렇습니다. 의무동을 말하는 겁니다.
의무동입니다.
약 관저로부터 오십 미터 거리.
네.
본의원이 질문한 지하로 해서 나가는 통로입니다. 경호실 직원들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의무동을 간 적이 있습니다. 파우더룸은 의료적 처치와 시술을 할 수가 없는 곳이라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인정합니까?
네, 주로 진료만 하고 문진 정도 하고.
문진 정도만 합니다.
네.
자, 파우더룸은 잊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의무동입니다. 관저를 잘한다고 했습니다. 청와대 춘추관 뒤에 있는 안가를 가보셨죠?
네.
그곳에서도 시술을 한 적이 있죠?
아니, 그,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파우더룸 같은 곳이라는 데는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지금 본인이 쓰시는 의무실과 본의원이 그는 의무동을 얘기한 거고요.
네.
춘추관 뒤에 있는 안가는 다릅니다.
그걸 저는 관저로 알고 있는데요. 아닌, 아닌가요?
관저를 잘 알고 계신다고 그랬잖아요. 관저는 기와로 되어 있는 반듯하게 되어 있는 정원이 있는 곳입니다.
네, 맞습니다. 거기를 얘기한 겁니다.
거기가 관저입니다.
네, 거, 관저입니다.
제가 안간 모릅니다.
자, 안가를 알고 계시죠?
전 그게 저는 관저인 줄 알고 있었어요.
아까 가보신 적 있다고 그랬습니다. 질, 진료 기록부에 안가, 청, 브이아이피라고 썼습니다.
그게 네.
이때의 안가는 관저를 쓰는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상식입니다.
그럼 제가 잘못 알고 있었어요.
좋은 대학을 나오고 의사 면허를 취득하고 전문가입니다.
네, 저는 관저하고 안가를
거짓말이십니다. 김영재 증인, 본인도 보안 손님이 맞죠?
어, 들어보니까 그, 그렇습니다.
자, 두 사람께 묻습니다. 경호실에 김영재 증인은 사전에 신상을 확인했을 뿐이고 경호실 체크를 받은 바 없다. 김상만 증인은 부속실에서 누군가 나와서 데리고 들어갔다. 이렇게 했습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그 전에 신원조회 다 끝났고요.
신원조회는 당연합니다. 자, 어쨌든 경호실에 경호실 직원에 의한 소지품이라든지 기타 등등의 체크는 없었습니다. 맞죠, 김상만 증인?
체크 있었습니다. 마지막 관저 들어갈 때.
김영재 증인, 아까 없었, 없었다고 그랬죠?
네, 없었습니다. 예.
김영재 증인은 청와대를 몇 번 들어갔습니까?
어, 그 이후로 기억은 잘 나지 않지만 뭐 이렇게 한 몇 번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예.
몇 번이나 됩니까?
확실히 그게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예.
필러 갔다고 그랬죠? 아까 우리, 우리 의원님 중에 그 사진이요.
처음에 봤을 땐 필러 같은데, 네.
자, 필러인데 필러는 얼마 동안 소요되는 미용 시술입니까?
필러는 한, 뭐 요새 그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면 그 없어지는 시술입니다.
한번 필러를 하는데 얼마 동안 소요됩니까? 시간이.
한 뭐 십 분에서 십오 분? 네.
필러 자체에 국소마취제가 들어가 있습니까? 아까 그렇게 얘기했죠.
예, 레스틸렌은 들어가 있는 제품이 있어서 국소 마취를 할 필요 없습니다. 뭐 하는 경우도 있고요.
김상만 증인과 김영재 증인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의사들입니다.
예.
전문가입니다. 즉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극약을 갖고 대통령 가장 가까운 곳에 들어갈 수 있었고 들어갔던 분들입니다. 경호실이 체크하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국가 원수가 경호상에 완전히 무방비로 노출된 일입니다. 사적인 문제로 공적 시스템과 대통령 브이아이피 의전이 완전히 망가뜨린 말 그대로 보안 손님이 아니라 대통령을 망친 손님들입니다. 김장수 실장님, 본인은 이백십 분 동안 대통령이 아무런 지시를 내리지 않은 그 열 시경부터 두 시까지 이백십 분 동안 본인은 그럼 어떻게 인식을 했습니까?
저 말씀입니까?
세월호 다 구조됐다고 생각을 했습니까?
저 말씀입니까?
아니면
제가 열한 시 몇 분인가 그 대통령님께 보고를 드린 바가 있었는데 그때
자, 대통령께 잘못 보고했죠?
그거는 두 시쯤 됐을 겁니다. 아마 두 시쯤 돼가지고
왜 그런 인식을 했습니까?
그거는 해경으로부터 상황 보고 받고 중대본으로
와이티엔 티비 안 보고 있었습니까? 실황 중계를?
그때는 와이티엔이 필요 없었고 이미 해경에서 이엔에스 그 유성경,
해경 자체가 무능하고 아무런 보고를 하지 못하는데요. 완전히 오판했는데?
그러니까 해경이 오판하고
국가안보실장은 그러면 원라인으로 한쪽의 잘못된 오판과 분석만 보고받고 그, 그대로 대통령께 백칠십, 백구십 명이 추가 구조됐다라고 그렇게 보고한 겁니까?
해경과 중대본을 동시에 체크를 한 겁니다.
중대본 같이 따라갔습니까?
저는 안 갔습니다.
중대본에 대통령이 간 다음에 그 이후로 삼백사 명의 꽃다운 아이들이 다 수장되어 있는 현실을 알고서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저,
그로부터, 그로부터 며칠 동안 아무런 조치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저그 대통령님을 말씀하신 겁니까? 저를 두고 말씀하세요.
두 분 다
두 시 이후부터는 중대본하고 해경하고 그리고 청와대 비서실의 정무수석실 거기서 다 그 구조 활동이랄지 그걸 다 보고를 하고 조치를 했지 그 뒤부터는 안보실장은 오로지 안보에만 전념을 했습니다. 그때부터는 보고를 안 했습니다. 일체.
예, 수고하셨습니다.
곳이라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인정합니까?
네, 주로 진료만 하고 문진 정도 하고.
문진 정도만 합니다.
네.
자, 파우더룸은 잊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의무동입니다. 관저를 잘한다고 했습니다. 청와대 춘추관 뒤에 있는 안가를 가보셨죠?
네.
그곳에서도 시술을 한 적 있죠?
아니, 그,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파우더룸 같은 곳이라는 데는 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지금 본인이 쓰시는 의무실과 본의원이 그는 의무동을 얘기한 거고요.
네.
춘추관 뒤에 있는 안가는 다릅니다.
그걸 저는 관저로 알고 있는데요. 아니, 아닌가요?
관저를 잘 알고 계신다고 그랬잖아요. 관저는 기와로 되어 있는 반듯하게 되어 있는 정원이 있는 곳입니다.
네, 맞습니다. 거기를 얘기한 겁니다.
거기가 관저입니다.
네, 거, 관저입니다. 제가 안 건 모릅니다.
자, 안가를 알고 계시죠?
전 그게 저는 관저인 줄 알고 있었어요.
아까 가보신 적 있다고 그랬습니다. 진료기록부에 안가, 청, 브이아이피라고 썼습니다.
그게, 네.
이때의 안가는 관저를 쓰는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상식입니다.
그럼 제가 잘못 알고 있었어요.
좋은 대학을 나오고 의사 면허를 취득하고 전문가입니다.
네, 저는
누구로부터 받았습니까?
그때 그 처음 전 원장님인 저는 이종로 원장님한테 처음 소개를 받아서 진료를 하게 됐고요. 근데 이제 진,
그 간호사는 누굽니까?
간호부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간호부장. 아무튼 병원 측이고 간호부장이네요. 그리고 아까 이모 원장이라고 얘기하셨죠? 이름이 누굽니까? 이성노?
이정로 원장
이정노 원장. 관저에 가보신 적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우리 김상만 의사는, 증인은 관저와 의무실, 파우더룸 이렇게 언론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의무실은 어디에 있는 의무실입니까?
의무실은 그 관저 들어가기 전에 그 이 층에 있는 의무실이고요.
그렇습니다. 의무동을 말하는 겁니다.
의무동입니다.
약 관저로부터 오십 미터 거리.
네.
본의원이 질문한 지하로 해서 나가는 통로입니다. 경호실 직원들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의무동을 간 적이 있습니다. 파우더룸은 의료적 처치와 시술을 할 수가 없는 미용 시술입니까?
필러는 한 뭐 요새 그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면 그 없어지는 시술입니다.
한번 필러를 하는데 얼마 동안 소요됩니까? 시간이.
한 뭐 십 분에서 십오 분? 네.
필러 자체에 국소마취제가 들어가 있습니까? 아까 그렇게 얘기했죠.
예, 레스틸렌은 들어가 있는 제품이 있어서 국소 마취를 할 필요 없습니다. 뭐 하는 경우도 있고요.
김상만 증인과 김영재 증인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의사들입니다.
예.
전문가입니다. 즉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극약을 갖고 대통령 가장 가까운 곳에 들어갈 수 있었고 들어갔던 분들입니다. 경호실이 체크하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국가 원수가 경호상에 완전히 무방비로 노출된 일입니다. 사적인 문제로 공적 시스템과 대통령 브이아이피 의전이 완전히 망가뜨린 말 그대로 보안 손님이 아니라 대통령을 망친 손님들입니다. 김장수 실장님, 본인은 이백십 분 동안 대통령의 아무런 지...
관저하고 안가를,
거짓말이십니다. 김영재 증인, 본인도 보안 손님이 맞죠?
어, 들어보니까 그, 그렇습니다.
자, 두 사람께 묻습니다. 경호실에 김영재 증인은 사전에 신상을 확인했을 뿐이고 경호실 체크를 받은 바 없다. 김상만 증인은 부속실에서 누군가 나와서 데리고 들어갔다 이렇게 했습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그 전에 신원조회 다 끝났고요.
신원조회는 당연합니다. 자, 어쨌든 경호실에 경호실 직원에 의한 소지품이라든지 기타 등등의 체크는 없었습니다. 맞죠, 김상만 증인?
체크 있었습니다. 마지막 관저 들어갈 때.
김영재 증인, 아까 없었, 없었다고 했죠?
네, 없었습니다. 예.
김영재 증인은 청와대를 몇 번 들어갔습니까?
어, 그 이후로 기억은 잘 나지 않지만 뭐 이렇게 한 몇 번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예.
몇 번이나 됩니까?
확실히 그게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예.
필러 갔다고 그랬죠? 아까 우리, 우리 의원님 중에 그 사진이요.
처음에 봤을 땐 필러 같은데, 네.
자, 필러인데, 필러는 얼마 동안 소요되는, 네, 대전 서구을 출신의 박범계 의원입니다. 증인들 위증하지 마십시오. 우리 저 김상만 증인, 김영재 증인 다 청와대를 갔다 오신 분들입니다. 김상만 증인은 보안 손님이라고 했는데 보안 손님이라는 건 대통령의 사생활과 관련해서 보안을 필요로 하는 손님입니다.
청와대 경호차장이 본의원의 질문에 최순실 차은택은 보안 손님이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오늘 김상만 증인은 보안 손님인 것 같다 얘기했습니다. 그랬죠? 진료 기록에 차명을 한 이유가 무엇냐? 오더를 간호사가 그렇게 하라고 했다. 병원 측에서 그런 것 같다. 병원 측이라는 건 차병원, 차움병원,
그렇습니다.
차광열 증인. 누가 오더를 내렸습니까?
제가 그거는 잘 모르는 상황입니다.
차광열 증인은 형사상 아무런 현재까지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서 위증을 하게 되면 이제 기록을 하게 됩니다. 누가 그렇게 오더를 내렸습니까?
제가 제가 병원의 그런 의료 상황에 대해서는 관여를 하지 않기 때문에.
김상만 증인.